8대4 이미규 서브.
아, 서브 득점.
서브 득점.
네.
확실히 이미규 선수를 보면 서브의 어떤 완급 조절이 좀 눈에 좀 띄는데요.
그렇죠. 그 이미규 선수는 그 선수 생활을 계속 이어져 오고 있고 그 연습상에 쌓이면서 아마 그런 좋은 서비스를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자, 이미규 선수가 공격을 시도해봤습니다만 이번에 네트에 짧게 걸리면서 김옥 선수의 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. 9대5 김옥의 서브.
아,
네, 지금은 서브에서 범실.
네. 기-
오늘 지금 서브 범실만 두 개째거든요.
그렇죠. 김옥 선수가 조금 긴장을 풀고 서브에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게임, 게임 포인트 이미규 선수고요. 아, 지금 이 기술 이제 로브 형태의 기술을 좀 완성하면서 이게 이제 휠체어 탁구에서 볼 수 있는 이 클래스 1부터 5까지 선수들이 보여줄 수 있는 또 기술 중에 하나잖아요.
아하, 네. 그렇죠. 이 기술이 이제 그 체급이 낮은 선수들이 많이 구사를 했는데 최근에는 체급이 높은 선수들도 있어 그 기술을 많이 구사를 하는 그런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.
네. 네. 자, 초반에는 지금 뭐 김옥 선수의 어떤 두 차례의 서브 미스, 중간에 잘 따라가는 모습도 있었습니다만 역시나 이미규 선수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서브의 완급 조절을 활용을 하면서 김옥 선수를 상대로 11대 5라는 스코어를 만들어냈고요. 이렇게 첫 번째 게임의 주인공이 됐습니다.
네. 이미규 선수가 가지고 있는 기량이 김옥 선수보다 조금 위라는 게 지금 여실히 드러나고 있고요.
네.
우리 김옥 선수는 그 쉬는 시간을 통해서 마음을 가다듬고 다음 경기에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첫 번째 게임 11대 5로 이미규 선수의 게임이 됐고요.